여러분이 지금 드시는 그 떡이 여러분의 혈관을 막고 기도를 막고 심지어 급성 심정지까지 부를 수 있습니다. 40년간 내과 전문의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냉장고 안에 있는 그 떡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후에는 더욱 치명적인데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 의료 현장에서 매일 목격하고 있는 무서운 현실입니다. 65세 이후 떡이 왜 위험해지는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이후 우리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씹는 힘과 삼키는 힘이 약해지고 위장의 소화 능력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여전히 젊었을 때와 똑같은 떡을 드시고 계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대한응급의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잘못 선택한 떡은 질식 위험을 4배나 높입니다. 급성 소화불량 위험은 35%, 혈당 급상승 위험은 무려 50%까지 증가시키죠. 최근 5년간 노인 질식 사고를 분석해보니 놀랍게도 그 원인의 37%가 떡이었습니다. 특히 명절 시즌에는 이런 사고가 평소보다 3배 이상 증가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질식뿐만 아니라 급성 소화불량, 혈당 급등, 혈압 상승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킨다는 점입니다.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떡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절미와 찰떡입니다. 인절미 한 개에는 끈적끈적한 찹쌀 성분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65세 이후 씹는 힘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 끈적함이 독이 됩니다. 제대로 씹지 못한 인절미가 목구멍에서 덩어리가 되어 기도를 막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72세 환자분은 인절미 하나를 드시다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기도가 완전히 막혀서 산소 포화도가 70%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정상 수치가 95% 이상인데 말이죠. 다행히 응급처치로 떡을 제거했지만 5분만 늦었다면 뇌사 상태가 될 뻔했습니다. 또한 인절미는 혈당 지수가 85로 상당히 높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인절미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인절미 2개만 먹어도 혈당이 치솟을 수 있거든요. 인절미의 또 다른 문제는 소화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찹쌀은 위 속에서 덩어리째 머물면서 위벽을 자극합니다. 이 때문에 급성 소화불량이나 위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75세 환자분은 인절미를 드신 후 6시간 동안 속이 답답하고 아프다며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위 내시경을 해보니 덩어리진 떡이 위 출구를 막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유과와 기름떡입니다. 유과 한 개에는 산화된 기름이 30% 이상 들어있습니다. 간 기능이 정상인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65세 이후 간의 해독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 산화된 기름이 독소로 쌓입니다. 산화된 기름이 과도하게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간 수치가 올라가고 지방간이 생깁니다. 심한 경우 간경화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78세 환자분은 매일 유과 3개씩 드시다가 간 수치가 급상승했습니다. 다행히 유과 섭취를 중단하고 간 치료를 받으셨지만 회복하는데 6개월이나 걸렸습니다. 또한 유과는 트랜스지방 함량이 높습니다. 유과 100g에는 트랜스지방이 2에서 3g이나 들어있습니다. WHO에서는 하루 트랜스지방 섭취량을 1g 이하로 제한하라고 하는데 유과 몇 개만 먹어도 이를 훌쩍 넘어버립니다. 트랜스지방은 혈관벽에 플라크를 만들어서 동맥경화를 일으킵니다. 세 번째는 꿀떡과 고당분 떡입니다. 꿀떡 한 개에는 설탕과 꿀이 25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는 각설탕 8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인슐린 분비가 정상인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65세 이후 췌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 당분이 혈관을 공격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벽이 손상되고 당뇨성 혼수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느 71세 환자분은 생신잔치에서 꿀떡 3개를 드시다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다행히 인슐린 치료로 혈당을 낮췄지만 하마터면 당뇨성 혼수 상태가 될 뻔했습니다. 또한 꿀떡은 혈당 지수가 92로 매우 높습니다. 이는 포도당을 직접 먹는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꿀떡의 또 다른 문제는 과당 함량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꿀떡 한 개에는 과당이 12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 과당이 간에서 지방으로 직접 변환되면서 지방간을 만듭니다. 69세 환자분은 꿀떡을 매일 드시다가 지방간 수치가 정상의 500까지 올라갔습니다. 복부 초음파를 해보니 간이 하얗게 변해 있을 정도로 지방이 쌓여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색소와 방부제가 들어간 떡케이크입니다. 떡케이크 한 개에는 타르색소가 5에서 7종이나 들어있습니다. 적색 제102호, 황색 제4호, 청색 제1호 같은 화학 색소들이죠. 간의 해독 능력이 정상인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65세 이후 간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 독성 물질들이 몸에 쌓입니다.
화학색소가 과도하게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간세포가 손상되고 신장 기능까지 떨어집니다. 심한 경우 간부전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74세 환자분은 손녀가 사온 예쁜 떡 케이크를 매일 드시다가 간 수치가 급상승했습니다. 또한 떡 케이크에는 방부제가 10여 종이나 들어있습니다. 소르브산 칼륨, 안식향산 나트륨, 프로피온산 칼슘 등이죠. 이런 화학 방부제들이 장기간 축적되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피부 발진, 호흡곤란, 심한 경우 아나필락시스 쇼크까지 올 수 있습니다. 떡을 먹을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공복에 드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떡을 드시거나 식사 대신 떡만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건 혈관에 폭탄을 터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떡을 먹으면 혈당이 로켓처럼 치솟습니다. 68세 김씨 할아버지가 바로 이런 경우였습니다. 매일 아침 식사 대신 꿀떡 2개로 하루를 시작하시던 분입니다. 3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6.2%에서 9.8%까지 올라갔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떡과 단 음료는 함께 먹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떡을 드실 때 콜라나 사이다 또는 달콤한 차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폭탄이 터지는 겁니다. 떡 자체도 혈당을 크게 올리는데 여기에 설탕이 들어간 음료까지 마시면 혈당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갑니다. 70세 정 할아버지 사례입니다. 손자와 함께 떡을 먹으면서 콜라를 드셨는데 1시간 후 갑자기 의식이 흐려지시더라고요. 당뇨성 고혈당 혼수 직전 상태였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치아도 약해지고 턱 근육도 힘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떡은 꼭꼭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급하게 대충 씹고 삼키면 질식 위험이 2배 이상 증가합니다. 특히 찰떡은 입안에서 완전히 녹을 때까지 씹으셔야 합니다. 최소한 30번은 씹으시고 침과 잘 섞여서 부드러워진 다음에 삼키셔야 합니다. 73세 이씨 할머니께서 인절미를 급하게 드시다가 갑자기 목을 움켜쥐고 괴로워하셨습니다. 기도에 떡이 걸린 거였죠. 다행히 주변에 있던 가족이 하임리히법을 시행해서 떡을 제거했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65세 이후에도 안전한 떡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맵쌀로 만든 부드러운 백설기입니다. 찹쌀 대신 맵쌀로 만든 백설기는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찹쌀처럼 끈적거리지 않아서 질식 위험이 현저히 낮습니다. 특히 단호박이나 고구마를 넣어 만든 백설기는 더욱 좋습니다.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있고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줍니다. 76세 김씨 할머니께서는 시판떡을 끊고 집에서 단호박 백설기를 만들어 드십니다. 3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7.8%에서 6.9%로 떨어졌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저당 무색소 쑥떡입니다. 쑥떡은 영양분 때문에 노년기에 좋은 떡 중 하나입니다. 쑥에는 비타민 A, C, 철분이 풍부하고 항염 효과도 있거든요. 단, 시판 쑥떡이 아니라 설탕을 넣지 않은 무가당 쑥떡을 드셔야 합니다. 요즘은 건강을 생각하는 떡집에서 무가당 쑥떡을 만들어 파는 곳들이 있습니다. 74세 장씨 할아버지께서는 당뇨 때문에 단 음식을 못 드시던 분인데 무가당 쑥떡을 발견하고 나서 안전하게 떡을 즐기고 계십니다. 혈당 변화도 거의 없고 쑥의 영양분 덕분에 소화도 잘 되신다고 하십니다. 세 번째는 구운 바삭떡입니다. 떡을 구워서 바삭하게 만든 구운 떡도 좋은 선택입니다. 구우면서 수분이 날아가고 질감이 바삭해져서 질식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구운 떡은 소화가 더 쉽습니다. 열을 가하면서 전분이 변성되어 위장에 부담을 덜 주거든요. 혈당 지수도 생떡보다 10에서 15 정도 낮아집니다. 70세 박씨 할아버지께서는 인절미를 좋아하시던 분인데 질식 사고가 무서워서 포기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구운 인절미를 드시고 나서 이렇게 안전하고 맛있는 방법이 있었구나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실제 환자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74세 장철수 할아버지입니다. 장씨 할아버지는 30년간 매일 아침 유과 3개로 하루를 시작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2023년 건강검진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복부 초음파를 해보니 중등도 지방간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유과를 끊고 대신 삶은 고구마나 단호박으로 아침 간식을 바꾸시라고 권했습니다.
6개월 후 재검사 결과 총 콜레스테롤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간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지방간도 경도로 호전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70세 김영자 여사님입니다. 김영자 여사님은 당뇨를 앓고 계시는 분인데 꿀떡을 특히 좋아하셨습니다. 꿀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오후에 꿀떡 2개씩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당화혈색소가 계속 올라가서 9.2%까지 치솟았습니다. 당뇨 망막병증도 시작되어서 안과 치료까지 받으셔야 했습니다. 꿀떡을 완전히 끊고 대신 무가당 쑥떡을 일주일에 1에서 2번만 조금씩 드시도록 했습니다. 3개월 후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당화혈색소가 8.1%로 떨어졌고 6개월 후에는 7.2%까지 내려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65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떡 4가지는 찰떡, 기름떡, 꿀떡, 떡케이크입니다. 이 떡들은 질식 위험, 혈당 급상승, 혈관 손상, 간과 신장 부담 때문에 정말 위험합니다. 반대로 건강에 좋은 떡 3가지는 맵쌀 백설기, 무가당 쑥떡, 구운 바삭떡입니다. 이 떡들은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65세 이후 약해진 몸에 부담을 덜 주는 떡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입안에서 완전히 녹을 때까지 충분히 씹고 되도록 식후에 소량만 드시고 혼자 먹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떡으로 인한 건강 문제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65세 이후 건강은 작은 습관의 차이에서 나옵니다. 떡 하나 제대로 고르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잘못된 정보에 속지 마시고 오늘부터 올바른 떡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음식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건강한 100세까지 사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특히 가족 중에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